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서 9장 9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9장 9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매 또 시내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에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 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아멘. 느헤미야서는 성벽의 재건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예루살렘 성이 전부 불타고 약탈당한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모으고 다시 한번 성벽을 세우는 것에 그 작업에 착수했다는 것이 시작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전하고자 하셨던 그 말씀은 이런 물리적인 회복의 영역을 벗어납니다. 성벽은 온갖 어려움을 견디며 마지막까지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 안에 백성들이 살기 시작했으며 우리가 이미 묵상했던 말씀들에서 보았던 것처럼 그 숫자가 계수되었습니다. 무정부 상태와 같던 그 황무지가 드디어 질서를 갖춘 하나의 도시로서 회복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하는 한 찬양의 가사가 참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겪더라도 끝내 작업을 완수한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신실함이 얼마나 깊은지를 알게 됩니다. 그런데 성벽만 다시 번듯하게 세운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가 받은 소명은 이에서 덧붙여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회복하는 것이 성벽을 세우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목표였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옛날에 즐기던 옛 습관을 끊어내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과의 틀어진 관계를 바로 잡는 것이 모두 포함이 됩니다. 이 과정 중에 필요한 대로 어제 말씀에 나온 것과도 같이 이방인과의 관계를 정리하기도 했고 죄를 자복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 과정 중에 반드시 필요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다시 한번 듣고 마음에 새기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의아할 만한 부분이 있다면 어제 말씀의 3절에 보면 이들이 율법을 낭독했다고 하면서 오늘 말씀에까지 이어지는 내용을 이렇게 읽고 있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율법이란 레위기에 나오는 율법, 그 법에 해당하는 부분도 아니고 민수기나 신명기에 등장하는 그 행동의 양식 법들이 읽고 있지 않습니다. 이들이 읽고 있는 율법은 창세기와 출애굽기에 해당하는 그 역사적인 내용들을 큰 소리로 읽으며 이것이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어제 보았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이야기도 들어있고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모세와 광야 시절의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역사적인 내용을 가지고 율법이라고 부르고 있을까요? 흔히 우리가 말하는 여호와의 율법, 즉 모세의 오경은 우리 눈에는 이야기책에 더 가까운 내용이 많은데 성경에서는 이 말씀들, 모세 오경에 있는 말씀들을 한데 묶어서 율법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는 성경이 말하는 율법 개념을 먼저 조금 이해해 보아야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내용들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왜 이 백성들이 율법을 준행해야만 하는지 그 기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사람들이 지켜야만 하는 이유는 그 율법을 잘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사람들을 전부 멸해버리신다거나 반대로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해서 천대만대 복을 누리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율법이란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열쇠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을 가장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며 지켜야만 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축복이 이루어질 것을 꿈꾸며 그 분깃을 받으려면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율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과 언약은 절대 분리할 수 없는 하나의 세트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 9장에 나오는 창세기와 출애굽기 이야기는 아주 조심스럽게 그 많은 이야기들 중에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라라는 메시지를 담도록 몇 가지를 편집해서 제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고대 언약들을 살펴보면 아주 명확한 구조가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왕과 신하의 관계를 정의하는 언약은 오늘의 말씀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맨 처음에는 왕이나 한 군주가 신하나 백성들을 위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는지 그 업적을 나열하는 부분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가령 그 왕이 어느 나라를 정복해서 그 땅을 되찾고 그 땅을 신하들에게 나누어주고 다스리게 했다는 등의 이야기를 먼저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위대한 왕을 신실하게 섬기기 위해 신하들은 어떤 일을 행함으로 왕과 신하의 언약을 잘 유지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들이 등장하곤 했습니다. 느헤미야 9장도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여기선 왕이 땅을 정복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해서 사람들에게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한 사람 아브라함을 통해서 영원한 언약의 관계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느헤미야 9장에 수록된 언약의 왕 여호와는 이어서 이집트의 폭력과 압제에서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덧붙여서 그런 하나님을 얼마나 백성들이 열성적으로 배반하였는지 회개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낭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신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언약 관계 안으로 들어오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의 16절에서 18절의 내용이 딱 그렇습니다. 위에 나온 말씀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게 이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셨는데 그 백성들은 그들의 교만함과 영적인 음란함으로 하나님을 크게 실망시켜드렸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느헤미야가 백성들과 함께 다시 세우는 이 언약 안에서 왕이 하신 위대한 일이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자와 자비를 베푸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왕의 위엄찬 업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느헤미야의 시점에서 이 백성들이 다시 모세의 율법을 기억하고 지켜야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새로운 언약 관계 안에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해야 하는 이유, 그 약속의 모티브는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무수한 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셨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서 9장 전체에 가장 많이 반복된 히브리어 단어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단어입니다. 15번이나 하나님은 이 백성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러니 이 백성들 또한 악한 길에서 떠나 조금이라도 그 은혜에 보답하는 백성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 왕과 신하의 언약을 회개 가운데 다시 고백하는 것이 이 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이제 이후에 9장이 끝나며 마지막 절에 자세하게 살펴보겠지만 오늘 말씀의 진짜 목적은 인자하신 하나님과 다시 세우는 언약이 9장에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 절 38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영적인 부흥은 성령님께서 불러일으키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인간이 예측하거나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겠죠. 하지만 부흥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에 반하면서 영적인 부흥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는 없는 법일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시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 특히 언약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마음에 새기고 얼마나 회개할 것이 많은지 깨닫고 자복하는 것이 이들이 경험한 진정한 부흥의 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곰곰이 살펴보면 우리 또한 비슷한 처지에 있다는 것을 깊이 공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끊임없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얼마나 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지 먼저 우리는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용서를 주시고 구원을 주시며 성령도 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우리 신앙생활은 얼마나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기보다 개인의 이익을 생각해왔는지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고집이 세고 목이 곧은 백성들이었는지 우리 스스로를 말씀을 통해서 비추어 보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목이 곧은 백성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는 그들보다 더하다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이끄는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움직일 때에는 우리 자신은 움직이지 않고 있으며 하나님이 멈추셨을 때는 반대로 우리는 나아가고자 했던 일이 참 많았던 것을 회개 가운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 우리는 말씀 사경회를 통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죠. 매 순간 너무나도 귀한 말씀들이 많았기 때문에 생각나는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만 저는 그 중에서 교회를 이전하려고 했던 그 목사님의 말씀이 기억이 참 많이 남습니다. 남쪽 성도님들과 북쪽 성도님들 간의 이권 다툼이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사람들이 많이 떠나갔다는 이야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가 진행되는 동안에 그 목사님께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셨을지가 참 너무 궁금했습니다. 어떤 뛰어난 지혜를 발휘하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어떤 지혜가 그래서 우리 교회 사역 가운데도 적용될 수 있을지 참 기대를 가지고 계속 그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그 설교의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해 주신 그 해결 방법이 너무나도 원론적이어서 저는 아, 역시 기본이 최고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 교회 성도들이 그때까지 자기 이익만 생각했던 마음을 회개했다고 합니다. 곱씹어 생각해보니 회개 기도만큼이나 중요한 문제 해결 방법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도 회개를 촉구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닌 나의 길과 나의 이익을 더 소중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에게 절했던 시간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회개하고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약속 안으로 다시 들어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는 것만 부흥과 회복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다시 자복하고 율법 앞에 순복하는 것을 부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고 있는 부흥이란 아마 새신자들이 막 몰려오고 우리가 자리가 좁아서 새로운 건물을 건축하는 것과는 어떻게 보면 거리가 참 멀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뜻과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모든 우리의 영역들을 겸손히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율법과 약속 가운데로 되돌아가는 것이 바로 기독교적인 그리고 성경적인 의미의 부흥입니다. 영어로는 부흥을 리바이벌이라고 하지요. 문자 그대로 해석해 보았을 때 무언가 죽었던 것이 되살아나는 것을 리바이벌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번 가을 시즌에 접어들면서 진정한 의미의 부흥을, 이런 되살아남을 얻어 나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아침 기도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정말 목이 곧고 겸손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이번 가을 시즌 가운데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마음을 겸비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원하는 부흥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자리를 채우고 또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여러 가지 면에서 부유하게 되는 것이 그런 부흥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촉구하시는 부흥은 다시 우리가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그런 부흥을 먼저 간절히 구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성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